안녕하세요, 옐롯입니다. 제가 최근에 로벅스 이벤트도 하면서 많은 로벅스를 충전을 하게 됐습니다. 최근에 만 로벅스도 그렇고 또 버튼을 누르면 로벅스를 드리는 게임도 만들면서 총 이만 로벅스 이벤트를 했는데, 그래서 항상 로벅스를 충전을 해서 이 그룹에 넣어서 그룹 payout으로 드리려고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보시면 사만 오천 로벅스 정도가 충전이 되어 있는데, 이제 제 유튜브에서 이벤트로 열 로벅스 드리고요. 이제 로벅스를 계속 충전하게 될 텐데 그룹에 로벅스를 넣으려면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상점에서 아이템을 사야 합니다. 자신의 그룹에 로벅스를 넣는 방법이죠. 자신의 그룹 아이템을 사는 건데, 이게 또 산다고 해서 로벅스가 그대로 들어오는 것은 아닙니다. 티셔츠 구성을 한번 들어가 보게 되면 가격을 설정을 할 수가 있죠. 제가 충전할 만큼 가격을 설정해서 사고 없애고 사고 없애고 하는 건데, 보시면 크리에이터 수입이 칠십 퍼센트라고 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는 말은 제가 백 로벅스를 충전을 하면 칠십 로벅스만 그룹에 들어온다는 뜻이거든요. 제가 지금 당장 있는 사만 오천 로벅스만 넣어도 만 로벅스가 떼이게 생겼습니다. 자기 로벅스를 자신의 그룹으로 넣겠다는데 삼십 퍼센트의 로벅스를 떼이거든요. 근데 이 삼십 퍼센트가 칠십 로벅스, 그러니까 백 로벅스를 넣었을 때 삼십 로벅스를 떼가면 모르겠어요. 그런데 보시면 만 로벅스 정도면 달러로 구십구 점 구구 달러입니다. 지금 환율로 십삼만 이천육백일 원이라고 하는데, 그러니까 거의 십삼만 원 넘게 떼이는 거죠. 또 이렇다고 그룹에서만 이제 여러분들에게 로벅스를 줄 수 있는 것은 아니에요. 여러분들이 또 게임 패스를 만들어서 제가 그걸 사가지고 로벅스를 넘길 수도 있지만 그것도 똑같이 삼십 퍼센트가 떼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삼십 퍼센트는 없애게 되는 거죠. 그래서 다음부터는 뭐 문화상품권이나 기프트카드로 드리려고 기획은 하고 있는데 충전한 게 있으니까 쓰긴 해야겠죠. 앞으로 이 사만 오천 로벅스는 제가 쓰는 게 아니라 어 이제 제 유튜브에서 로벅스를 뿌리려고 합니다. 저번처럼 로벅스를 받을 수 있는 게임 같은 걸 만든다든지, 또 그냥 간단한 댓글 이벤트를 한다든지 선착순 이벤트가 될 수도 있으니까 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로벅스를 충전하러 가볼게요.